유권자 여러분, 지난 십 년 넘게 부천시가 어땠습니까? 시장도 민주당, 도의원도 민주당, 시의원도 민주당으로 부천시가 얼마나 변했습니까? 이번에는 국민의힘이 바꿔보겠습니다. 힘을 실어주십시오. 저 정창곤을 시의회에 보내주십시오. 저 정창곤 잘할 자신 있습니다. 잘해 보이겠습니다. 유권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정창곤 화이팅! 정창곤 화이팅! 정창곤 강동이요! 국민의힘 화이팅! 정창곤 화이팅! 최충훈 화이팅!
부천 출신으로 이번에 그 시의원에 도전하시는데요.
네. 네.
그 소감하고 도, 어, 출마의 변을 좀 듣고자 합니다.
지역 유권자 여러분, 저는 부천 남초와 부천 남중을 졸업한 정창곤입니다. 이 지역을 위해서 제대로 된 일꾼이 되기 위해서 대산동을 좀 새롭게 주민을 힘나게 하기 위해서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어떤 민원이 있더라도 찾아가는 서비스를 제가 실행하겠습니다. 민심을 듣고 그래서 변화를 줄 수 있는 힘 있는 시의원이 되겠습니다.
그동안 선거운동 하면서 많은 곳을 또 다니셨을 거예요.
네.
그 중에 가장 아 나라가 시의원이 되면은 요 부분은 해봐야 되겠다는 것이 있었나요?
일단 우선은 서영석 시장 후보님이 추진하려고 하는 광역동 폐지 함께 추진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 김은혜 도지사 후보님이 추진하는 일 가구 일 주택 백 퍼센트 재산세 면제 같이 함께 힘을 보태겠습니다. 소소하게 이 대산동에 해결되지 못한 여러 가지 현안들을 해결할 수 있게 국민의 후보 저에게 힘을 보태주십시오.
교육 전문가라고 들었습니다.
네.
우리 코로나 시대에 어, 제일 힘들었던 것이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아닌가 싶고요. 특히나 그 저소득과 그 낙후되어 있는 지역의 아이들, 이 아이들을 이게 어떻게 우리가 케어해야 될지 이런 방안에 대해서 좀 의견 부탁드립니다.
아이들이 이 마스크만 쓰고 있는 얼굴을 보기 때문에 지금 일 년 내내 서로 마스크 벗을 때 이 친구가 같은 교우였는지 모릅니다. 그런 것을 보-, 봤을 때 친구들과 어떤 교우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제 공약 중에도 있는 거는 방과 후 프로그램, 학교별 이동식 수업이 있습니다. 학교 자체 내에서 하면은 어떤 예산이나 어떤 환경이나 제약이 따르지만 그런 것들을 학교별 전체를 묶-, 한 모둠으로 묶어서 학교별로 하나의 특화된 프로그램을 하나씩 만들어가지고 이동형 학교별 수업을 하면은 더 알차고 더 재밌는 수업들이 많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걸 제가 실행해 보이겠습니다. 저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정창곤에게 힘을 보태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